안녕하세요. 모델 김일라입니다. 오늘 촬영할 것은요. 짠! 제가 오늘 갑자기 과자를 먹여드릴 건데요. 그러면 한번 가서 촬영해 보도록 하죠. 잠시만 광고 하나 보고 가실게요. 저희 레이지 래빗의 파트너사인 인터넷 가입 대리점 인터넷 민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터넷이 필요하시거나 변경을 원하실 때는 어디서 해야 하지? 고민하지 마시고 인터넷 민족의 상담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사 가시거나 신규 사업장에 필요한 인터넷, 인터넷이 필요한 모든 곳에 인터넷 민족에서 친절한 요금제 상담과 더불어 가입 시 어디에서도 받아보시지 못한 사은품 혜택까지 챙겨드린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네이버 검색창에 인터넷 민족을 검색해주세요.
나는 배달.
아, 제가 먹여드리니까 맛있죠?
근데 왜요?
아, 좋아요? 그럼 저랑 라멘 먹으러 지금 가요. 지금 가요.
왜요?
아,
너무 갑작스럽네. 근데 진짜 너무 갑작스러워서 지금 당황스러워요.
네, 갑작스럽게 가면 되는 거예요.
왜요?
저도 필름카메라 좋아하는데 가서 같이 사진 찍으러 가요. 데려가도 되나요?
그거는 이제 본인 선택.
된대요. 그럼 빨리 가요.
이거는? 아, 지금 뭐 됐어? 아니야, 갔다 와.
가요, 이쪽으로 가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한국 사람이신 아니.
한국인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 네. 아, 죄송해요.
어때요? 제가 먹여준 새우깡 맛있죠?
아, 네, 맛있네요. 공짜라서 맛있네요.
아, <laughs> 아, 아.
아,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아, 네. 아, 좀 부끄러움 타가지고.
아, 그래요?
아,
근데 여기 앉아있으면 무슨 생각해요?
아, 옛날 생각도 하고 있었어.
아, 옛날 생각.
소개팅을 했는데, 소개팅녀랑 이렇게 왔는데, 잘 안 돼가지고.
아, 그때.
아, 네, 아, 내가 뭘 잘못했지 하면서.
아, 진짜요?
저번 주였거든요. 그래서. 후유증.
후유증. 사랑 참 힘들어요, 그죠?
아,
같이 이러고 있을까요?
네, 이거라도 받으실래요? 드실래요?
<laughs> 아니요.
괜찮아요.
대체 이 돌은 왜?
아, 그냥 있길래 막 뉴욕에서는 러닝 같은 거 하시고 그러세요?
러닝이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전 러닝하러 가볼 거예요.
아, 네.
저랑 러닝하러 가실래요?
아, 러닝이요?
네. 여기요.
어디, 어디, 아, 여기요.
여기요. 빨리 뛰어요. <laughs> 빨리 와요.
어디, 어디, 어디요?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네? 왜요? 왜요?
아.
아, 왜요, 왜요, 왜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아.
아니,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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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지금 긴장하신 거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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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왜요?
아, 왜 그러시는지 모르니까, 의도를 모르니까 의도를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셔야죠.
아. 아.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 왜 그러시는 거냐니까요.
아.
왜?
싫어요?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네, 다음에요. 내일요, 내일, 내일.
내일이요?
네, 네.
내일 이 자리에 다시 올 거예요.
아, 네네네.
이 자리에 안 오시면 저 쫓아갈 거예요.
아, 네, 쫓아오셔도 돼요. 네.
아, 알았어요.
네네.
바로 담배 피러 다.
Do you want it?
아, 외국분이신.
Do you want it?
No.
Why? Why?
언어를 그냥 아, 빨리 받아 먹어.
Why?
야, 무한하잖아. 빨리 받아 먹으라고. 아, 입 갖다 빨리 먹으라고. 씨발 먹으려는데.
아.
아, 네.
아. <gasps> Great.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아.
아. <laughs> 제가 먹여드리니까 되게 좋지 않아요?
아. 아, 아, 괜찮습니다.
아. 아.
아이고. 괜찮습니다. 사양하겠습니다.
와, 오늘 날씨 좋다. 그죠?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왜 지금 손에 다 쥐고 계신 건데요.
아, 아, 그건 괜찮습니다.
그럼 제가 먹여드릴게요. <laughs> 지금 소나기에 <laughs> 너무 하신 거 아니냐고요.
<laughs> 아니, 아니, 근데 그걸 어떻게 먹어요?
<laughs>
언제까지 있으실 거예요? 아, 이거 성공할 때까지는.
아, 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laughs>
맛있어?
날씨가 좋죠.
아,
아니, 이거 드실래요?
저랑 닭강정 먹으러 가실래요?
네? 아니, 새우깡을 안 좋아해요.
새우깡 안 좋아하세요?
네.
그러면 저랑 닭강정 먹으러 가셔야 돼요. 데려가도 괜찮을까요?
아, 네, 전 상관없어.
어, 정말요? 오,
오빠.
네가 늦었잖아.
오, 그럼 가셔야겠다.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laughs>
늦었잖아.